띠띠띠 띠띠띠 띠리띠리 띠띠띠 잼버리 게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잼버리 사태입니다. 보이스카우트, 걸스카우트는 아는데 잼버리는 처음 들어본 사람들이 많으시죠? 잼버리, 유쾌한 잔치, 즐거운 놀이라는 뜻의 북미 인디언의 말이 어원이라고 하는데요. 스카우트 운동의 창시자인 포엘경이 1920년 영국의 런던에서 34개국 8,000명의 스카우트들이 참가한 가운데 개최된 제1회 국제야영대회를 제1회 국제잼버리라고 명명한 것이 시작이었습니다. 세계 잼버리에는 나라마다 다르기는 하지만 14세에서 18세의 스카우트 대원을 중심으로 국가별 대표단을 구성하여 참가해요. 개척 정신과 호연지기를 기르고 심신의 조화 있는 발달을 꾀함으로써 자아 실현을 도모하여 국가 발전과 세계 평화에 기여한다는 잼버리 정신을 경험하는 것이 목표라는데, 와, 무슨 세계 평화까지 막 멋있네요. 세계 잼버리는 4년에 한 번씩 하는데요. 우리나라도 1991년 강원도 고성에서 개최한 적이 있었죠. 최근 잼버리랑 많이 비교되기도 하고요. 그런데 이 잼버리가 국제 망신이 되었습니다. 개영식에서부터 온열 환자가 속출했고요. 윤석열, 김건희 의전과 검문 때문에 시간도 지연되고 행사장으로는 6km를 이동했다는 거예요. 이 폭염에 행사 자체도 너무 길었고요. 세계 청소년들이 윤석열, 김건희 보러 왔냐고요. 아, 진짜 우리도 보기 싫은데 무슨 죄냐고. 우리나라 언론들은 잼버리 찬양을 하고 있는 와중에 참가했던 다른 나라 언론들이 자세히 보도를 하기 시작했죠. 특히 영국. 영국은 잼버리 종주국이며 이번 대회에 4,400명이나 참가했거든요. 영국 스카우트 연맹 맷 하이드 대표는 현장 상황에 계속 우려를 제기했으나 잘 받아들여지지 않았고 개선된 것도 미미하거나 너무 늦었다고 평가했습니다. 폭염을 피할 그늘 부족, 음식 미비, 비위생적 환경, 의료 서비스 불충분 등 특히 4가지 분야에서 레드라인을 넘었다고 말했죠. 사진 보시면요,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들의 연속입니다. 아무튼 영국은 8월 4일에 철수를 결정하고 5일부터 서울의 호텔로 이동했죠. 서울 시내에서 요새 영국 참가자들이 많이 보여요. 나 어제도 만났잖아. 영국 참가자들을 만난 우리나라 사람들이 대신 사과를 하는 지경입니다. 미국은 어떨까요? 미국은 아예 평택 미군기지로 이동했습니다. 초호화 미군기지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이거 다 우리 세금으로 만든 거긴 하지만요. 게다가 싱가포르도 철수했고요. 그런데 또 사건이 하나 터집니다. 태국인 남성 인솔자가 여성 샤워실에 들어온 성추행 사건이었죠. 그런데 대응이 문제였어요. 문화적 차이로 인한 미미한 사안이라며 제대로 대응을 안 하니까 한국 참가단 중 80여 명이 철수하기로 결정을 해버렸습니다. 그야말로 난장판 아닌가요? 아비규환입니다. 윤석열 정부는 늘 하던 대로 책임을 떠넘기기 시작합니다. 재벌은 개 못 주는 거죠. 온열 환자가 너무 늘어나니 한다는 소리가 대원들이 한국의 아이돌 공연에 기운을 너무 쏟았다며 개인 참가자에게 책임을 떠넘겼다가 전 정부가 준비한 행사라거나, 얘는 맨날 전 정부 탓이야.
전라북도가 준비를 못해서 그랬다고도 하더니 심지어는 신원식 국힘당 의원은 아까 성추행 사건으로 철수한 국내 참가단한테 반대한민국 카르텔이다! 책임감이 없다! 며 막말을 쏟아내기 시작합니다. 이 사람 왜 이렇게 화가 나서 우리한테 화풀이죠? 어이가 없네 정말. 급기야 잼버리 세계본부가 행사를 축소하라는 권고까지 내려집니다. 그런데 정부가 뭔 소리야, 그게 잼버리 정신이냐 하면서 강행을 고집하죠. K-팝 콘서트로 반전을 노렸으나 이것도 난리가 났습니다. 전주 월드컵 경기장에서 안 됐다가 상암에서 안 됐다가 고척돔에서 안 됐다가 축구 경기, 야구 경기, 심지어 뮤직뱅크까지 다 취소를 시켜버렸어요. 박정희도 이렇게 안 했던 것 같은데요. 거기다가 일부에서는 마지막까지 버텨주면 참가비의 상당 부분을 payback 해줄 테니 가만히 있어달라고까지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더 큰 문제가 터집니다. 태풍이 한반도를 관통한다는 소식이었죠. 결국 태풍 때문에 새만금 대회 장소는 해산하기로 결정. 결국 잼버리는 사실상 망해버린 거죠. 뿔뿔이 숙소를 옮겨야 하는 상황이 되니 수도권 내 호텔, 게스트하우스, 대학 기숙사, 공무원 연수원 등 또 한바탕 난리가 납니다. 3만 6천 명이 갑자기 수도권 전역에 흩어져야 하는 상황이 돼버렸죠. 이제는 인정해야 합니다. 잔치는 끝났어요. 소문난 잔치에 먹을 것이 없는 정도가 아니라 밥상조차 마련해두지 않은 채 손님을 불러 모은 꼴 아닌가요? 서울 시내 전광판은 물론 각 역사마다 세계 잼버리 대회를 홍보하는 영상과 문구가 즐비했었습니다. 나는 그렇게 페북에 뜨더라고요. 그 난리를 치며 대통령 부부가 참석해놓고 일이 이렇게 되니 남 탓을 늘어놓고 있지만 실은 윤석열 정권이 이 대회를 자신들의 업적으로 돌리고 싶어서 얼마나 안달을 했는지 문광부나 행안부, 여가부 차원의 홍보물만 봐도 아주 투명한 것 아닌가요? 사실상 잼버리가 중단된 것 아니냐라는 지적에 정부가 뭐라고 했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잼버리가 더 넓어지는 것이라고 답했답니다. 이 정도면 정신 승리죠. 책임을 인정해야 제대로 된 대책이 나오는데 아니야, 잼버리는 더 넓어진 거야! 이렇게 외쳐대니 잼버리가 문제가 아니라 또 무슨 재난이 닥칠 것 같아 두려울 지경입니다. 단 며칠의 장마비에도 지하차도 하나를 통제하지 못하는 나라에 남북으로 관통하는 태풍이 오고 있습니다. 5만 명의 K-팝 콘서트를 기획, 조직, 통제할 역량도 안 되고 그런 걸로 해결될 상황도 아니죠. 자기들 치적 쌓으려다 전 세계 무능과 부실을 전시하게 되겠네요. 잼버리 정신을 갯벌에 내던진 한국 정부의 의전에 유감과 미안한 마음을 금할 수가 없습니다. 대신 한국에서 공존 공영, 세계 평화의 잼버리 정신을 찾을 수 있는 곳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잼버리 참가자 여러분, 주말 촛불 대행진에 오세요. 공존과 평화라는 잼버리 정신을 온몸으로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까지 입벌시였습니다.